해남에서 황칠나무를 재배하고 있는 원만희입니다. 산호황칠 나무농원의 산호황칠 프리미엄 황칠 진액입니다. 기존의 황칠 진액을 넘어선 저만의 이제 특별한 황칠 진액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다른 데서는 이제 활용하지 못한 열매를 이용해서 품질은 더 좋고 효능은 더 뛰어난 산호황칠 나무농원의 프리미엄 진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산에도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풀이 많다는 건 그만큼 풀이 잘 자란다는 것은 이제 땅 자체가 그만큼 비옥하기 때문에 이제 황칠나무뿐만 아니라 풀들이 이제 퇴비가 되고, 그 위에 또 겨울이 지나면 또 썩었다가 다시 또 풀들이 또 퇴비가 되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농약을 절대 이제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이제 예초기라든지 농약이 없는 안전한 황칠나무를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대표 메뉴는 황칠 오리백숙, 닭백숙이 있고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산호황칠 나무농원은 이제 황칠 제품만 전문적으로 이렇게 생산하고 판매하고요. 황칠 전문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황칠 프리미엄 진액 같은 경우에는 1일 1포 아니면 2포씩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부담 없이 드시면 되고요. 이제 황칠은 건강보조식품이기 때문에 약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제가 드리는 서비스 건재금잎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깨끗이 씻어서 다시팩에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거기다 백숙이라든지 수육 이렇게 고기류의 육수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약간 황금 색깔 보이시죠?
그냥 이렇게 우리 보리차처럼 끓여서 음용하셔도 몸에 좋습니다. 여기 이제 해남군 지역은 보시다시피 이제 농어촌 지역에서 농촌 지역이지만 이제 노령화가 계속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이제 나이가 드시면 이제 일자리도 이제 없으시고, 제가 이제 열심히 해서 좀 이제 나무를 같이 이렇게 가꿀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싶고, 또 젊은 분들도 해남에 꼭 농사뿐만 아니더라도 황칠나무가 있으니까 이 자원을 활용을 잘 해서 새로운 이제 창업의 기회, 이제 젊은 분들이 더 개발하고, 저뿐만 아니라 다들 다 같이 이렇게 좋은 황칠나무를 자원을 잘 활용해서 같이 발전할 수 있는, 지역 발전을 이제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산호황칠 나무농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해남에서 친환경으로 만든 산호황칠 프리미엄 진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